안녕하세요. 태청궁입니다. 시간이 빠르게 흐르는 만큼 의미 있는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4월 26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쥐띠 가겠습니다. 48년생 힘겨운 일들을 잘 극복하여 전화위복의 기회로 삼아라. 60년생 나에게 너무 잘해주는 이들을 주의해라. 72년생 집에 있으면 근심이 많고 밖에 나가면 오히려 마음이 편하다. 84년생 헛된 시간만 낭비하게 된다. 다음은 소띠 가보겠습니다. 49년생 점차적으로 원하던 뜻을 이루게 된다. 61년생 소극적인 자세로는 꿈을 실현하기 어렵다. 73년생 부지런히 뛰어다닌 만큼 이득도 몇 배로 늘어나게 된다. 85년생 친한 사람을 통해 이성을 만나 연애 시절을 보내게 된다. 범띠 가겠습니다. 50년생 가까운 이들의 도움을 많이 받게 된다. 62년생 주변에서 도울 자들이 많이 나타난다. 74년생 성공하기 좋은 때이나 너무 서둘지 마라. 86년생 귀하는 가까운 곳보단 먼 거리의 여행이 낫겠다. 토끼띠 가겠습니다. 51년생 좋은 기회를 놓칠 수 있으나 너무 상심하지 마라. 63년생 계획을 다시 설계하는 것이 좋겠다. 75년생 바라고만 있으면 무슨 일을 할 수 없으니 실천에 들어가라. 87년생 개업이나 전업은 좋지 않다. 용띠 가보겠습니다. 52년생 침착하고 냉정한 자세가 필요한 시기이다. 64년생 평소 근검한 운영 방식이 결국 성공이라는 결실을 맺는다. 76년생 자산이 늘어나고 가족들도 부귀한 생활을 누리게 된다. 88년생 성적이 만족할 수준은 못 되지만 합격은 가능하다. 뱀띠 가겠습니다. 53년생 적당한 선에서 만족하는 것이 좋다. 65년생 무리하게 사업을 확장하는 것은 금물이다. 77년생 정신적인 건강을 더욱 생각해야 할 시기이다. 89년생 마음을 편히 갖고 안정을 취해라.
다음은 말띠입니다. 54년생 벌이고 있는 사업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는다. 66년생 기대했던 것이 뜻대로 되지 않아 한숨이 절로 나온다. 78년생 일들이 제대로 손에 잡히지 않고 만사가 꽉 막혀 있다. 90년생 이상형의 상대를 찾아 나서지만 만나기가 쉽지 않다. 양띠 가겠습니다. 55년생 어려운 시기는 무사히 잘 넘겼으니 현재의 상태를 유지하라. 67년생 작은 일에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더욱 큰 일에 몰두하라. 79년생 여행을 하다 보면 고생을 할 수도 있다. 91년생 취직을 하려는 사람은 원하는 곳에 취직을 하게 된다. 원숭이띠 가보겠습니다. 56년생 풀리지 않던 일도 풀리는 좋은 시기이다. 68년생 주위 사람의 신의를 저버리면 큰 해를 당하는 운이다. 80년생 경솔한 태도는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없다. 92년생 신의를 두텁게 하며 기다려야 한다. 닭띠 가겠습니다. 57년생 심기를 안정시키고 기다리는 것이 상책이라 한다. 69년생 역경을 물리치기는 하지만 결실은 만족치 못하다. 81년생 능력을 10분 발휘해 볼 시기가 찾아왔다. 93년생 노력한 만큼의 결실은 맺어지겠다. 이번엔 개띠입니다. 58년생 사방 어디를 가도 이익이 있으니 기량을 마음껏 발휘해라. 70년생 금전상으로 약간의 손실이 있겠으나 걱정할 정도는 아니다. 82년생 작은 것으로 큰 것을 이루리라. 94년생 밖으로 나간다면 좋은 친구를 만나리라. 마지막으로 돼지띠입니다. 59년생 늘 감사한다는 마음을 가지고 하루를 보내라. 71년생 주위 사람에게 너무 야박하게 하면 손해를 보니 주의해라. 83년생 짝을 찾으려는 적극적인 자세가 필요하다. 95년생 구설수에 오를 수 있으니 조심해라.